Y는 이거야. X분의 2라는 유리함수가 있어요. 그치? 아, 이 유형이에요. 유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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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형. Y는 x분의 2라는 유리함수가 있다. 이 유리함수가 있는데 얘를 평행이동해서 겹칠 수 있는 함수를 찾아보세요 라고 하면, 그치? 얘를 평행이동해서 평행이동에 의해서 겹칠 수 있는 그래프를 찾아보세요 라고 이렇게 하잖아요. 그치? 그럼 겹칠 수 있는 그래프는 그래프 모양이 똑같기만 하면 겹칠 수 있어. 뭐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. Y는 x 마이너스 1분의 이렇게 할까? 3 플러스 2야. 얘는 때려 죽여도 겹칠 수가 없지. 그래프 모양이 다르잖아. 분자에 있는 k 값은 그래프의 모양이라고 했고, 뭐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이라는 2차 함수하고 y는 2x제곱의 2차 함수를 평행이동에 의해서 완벽하게 겹칠 수 있어? 절대 안 되지. 처럼 k가 나타내는 게 그래프의 모양이니까 그래프의 모양을 나타내는 수치가 같지 않으면 절대 성립할 수가 없다 이거다. 오케이? 그럼 다시 가보자. y는 x-1분의 2 플러스 3이야. 이렇게 되면 이 그래프는 겹칠 수 있겠지. 근데 여기까지 보면서 뭐 전혀 주의사항이 아닌데 기본적인 걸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지만 여긴 얘는 어쨌든 겹칠 수 있는 거 맞아요. 그치? 맞고 다시 조금만 더 한번 가볼게요. Y는 x-1분의 3x 플러스 2야. 여긴 이 그래프는 겹칠 수 있어요? 없어요? 이제 바로 볼 수 있잖아. 있잖아요. K 값이 얼마야? 민서야.
음,
그래! 5야! 겹칠 수 없어. 맞지? 이렇게 찾는 거야. 그럼 y는 x-1분의 3x-1이야. 얘는 겹칠 수 있어요? 없어요? 있어. 와, 이거 쉽네. 그지? 이렇게 해서 일반형으로 표현되어 있는 기울기를 표현한 거야. 기울기라고 할 거야, 선생님은. 그럼 다시 가보자. y는 2x-1분의 좀 어려워. 2x 플러스 4. 잠깐만. 2x 플러스 1이야. 얘는 겹칠 수 있어요일까? 없어요일까? 기울기 k가 얼마야? 얼마야? 얼마지? 어? 2? 얼마야? 자꾸 말을 안 하네?
요거는 기울기가 2가 아니야. 선생님이 주의사항이 요게 여기. 지금 어떤 그래프를 뭐 대칭점도 찾고 기울기도 찾고 막 할 거잖아, 그치? 제일 처음 시작한 유리함수는 y는 x분의 k라는 요 식에서부터 시작해서 표준형도 표현하고 일반형도 표현하고 이렇게 간 거라, 그지? 선생님이 아까 전에 처음 얘기했을 때처럼 분모의 1차의 계수는 무조건 1이어야 돼. 알겠지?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일단 식정리를 어떻게 시작해요? 2로 나눠서 x-2분의 1분의 x 플러스 2분의 1라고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대칭점도 찾고 k값도 찾고 하는 거다. 민수야, 이렇게 써보니까 k값이 얼마나 나와? 1이 나오지. 그래서 요거는 k값이 1이에요. 알겠지? 2라고 하면 안 되고 1이야 1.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얼마일까? y는 2x-1분의 2x 플러스 1이야. 요거는 k값을 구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저 위에서 표현했던 것처럼 똑같이 한 거야. 아, 분모의 1차 계수 1이어야 되는데 나나 이렇게 x 플러스 2분의 3이지. 오케이? 그 2분의 1을 분자에 대입하면은 k값이 이때는 얼마가 나와요? 2가 나오지. 그래서 여기 이 그래프가 겹칠 수 있는 그래프다. 이렇게 된다. 이게 주의사항이야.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, 분모의 계수가 1이 아니면은 바꿔놓고 상태에 대한 파악을 하는 거야. 이 정도는 잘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. 오케이?